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사칼럼의 김동석입니다. 지구촌의 각 나라들이 국제사회에서 활동을 하는 것을요, 외교라고 하죠. 외국 국가들과 교류를 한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각 나라마다 외교부니 외무성이니 외무부 뭐 이런 부서가 반드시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외교에는요, 그 방식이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양자 외교고 또 다자 외교입니다. 양자 외교는요, 상대하는 두 나라 간의 관계를 말하는 거고요. 다자 외교는요, 여러 국가들이 동시에 함께 한 탁자에 앉아서 관계를 맺는 그런 방식을 다자 외교라고 합니다. 우리가 미국의 시민이니까요. 미국을 예로 들면요, 워싱턴은 국무부가 있으니까 양자 외교의 중심지고요. 뉴욕은 유엔 아닙니까? 다자 외교 중심입니다. 워싱턴의 국무부, 뉴욕의 유엔, 대표적인 외교 틀입니다. 이제까지는 양자의 외교를 중심으로 국제사회에서 현안들을 이렇게 풀어나왔습니다. 근데 이제 점차적으로 다자 외교의 방식으로 현안들을 해결해 나가고 있습니다. 냉전 시대, 그러니까 미국과 소련이 지구촌을 주도할 때요. 그때는 미소 두 양국가 사이의 모든 현안이 이렇게 묶여 있었습니다. 그런 냉전이 해체된 이후에 이 냉전의 틀에서 훨씬 국제 현안이 자유로워졌습니다. 그래서 21세기 지금요, 유엔이 더욱더 중요해지고 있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유엔과 같은 다자외교의 틀로 각 국가의 정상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이런 모임이 있습니다. 5대양 6대주의 지역별로 정상들이 끼리끼리 모여서 그 지역의 현안들을 해결하자, 이래 모임이 있습니다. 유럽연합, 아시아 태평양 정상회의, 남아프리카 정상회의, 아프리카 정상회의, 뭐 이런 게 그겁니다. 그런 회의가 이 전자 G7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G20는요, 주요 국가 정상회의 이 중에서 20개 국가가 모이는 것, 이거를 G20라고 합니다. G7은 7개의 강대 국가가 정상들이 모이는 국가고요. G20는 G7이라는 7개 국가들에다가 중요하게 지구촌에 영향력을 행사하는 나라들을 더해서 확대한 정상회의입니다. 여러분 G7에는요, 미국, 영국, 일본, 프랑스, 캐나다, 이탈리아, 독일입니다. 대한민국은 아직 G7엔 끼지 못하고요, G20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중국 마찬가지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주요 7개 강대국가 정상들 모임이 이달 말에 일본에서 개최됩니다. 여러분 여기에 오바마 대통령이 참가를 하는데요. 지금 이 정상회의에 참가하는 오바마 대통령이 일본 간 김에 히로시마의 평화공원을 방문한다. 이게 백악관이 발표를 하니까 이 뉴스가 지금 지구촌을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오바마 대통령이 취임할 때에 핵무기 없는 세상, 이 공약으로 내걸었습니다.
그런데 태평양 전쟁 때 일본을 항복시키느라 미국이 원자폭탄을 히로시마에 투하했습니다. 인류 최초의 핵폭탄 투하죠. 전범 국가를 항복시켜서 평화로운 세상을 만들려고 미국은 히로시마에 그때의 핵을 투하했는데, 그동안 일본은 핵폭탄의 피해 국가라는 것을 서서히 세계에 홍보해왔고, 전쟁을 겪지 않은 세대들이 이렇게 교체가 되는 지금 일본이 그런 전범 국가의 책임을 갖고 있다, 이런 이미지를 싹 감추고 그냥 피해 국가란 이미지만 홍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막강한 목소리를 갖고 있는 미국 내의 태평양 전쟁 참전 군인협회요, 히로시마의 원자폭탄 투하한 거 자유와 평화를 위한 정의로운 조치다, 이렇게 지금 버티고 있고 그렇게 버텨왔습니다. 그런데 일본이 감히 이 참전 용사들 때문에 어떻게 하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일본의 우파 전범 권력은요, 지난 50여 년 이상 핵 피해 국가로 인정되도록 워싱턴에 로비를 이어오고 이어오고 이어왔습니다. 그러다가 오바마 대통령이 취임하면서 핵 없는 세상 만들기, 이 기회를 잘 포착했던 겁니다. 원자탄을 히로시마에 투하한 미국의 대통령을 히로시마 평화공원으로 데리고 와서 고개를 숙이도록 하는 목표를 아베 권력이 세운 거죠. 그리고 그것을 지금 성공시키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일본은 전범 국가란 이미지에서 전쟁 피해 국가란 이미지로 이렇게 탈바꿈하는 그런 기회를 잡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지난달에 존 케리 미국의 국무장관이 히로시마 위령탑에 꽃다발을 갖다 바치었습니다. 그 장면이 뉴스로 나갔습니다. 미국의 퇴역군들의 반발이 어느 정도인지를 가늠해 보기 위한 것이었죠. 태평양 전쟁 참전 퇴역군들이 정말 얼마 남지 않고 많은 사람들이 죽었나 봅니다. 별 저항 없이 그냥 뉴스가 퍼졌습니다. 일본의 로비가 미치는 주요 미디어에서는요, 그동안 오바마가 히로시마를 방문하는 일이 옳다, 연일 뉴스와 사설로 내보냈죠. 한 달 만에 우호적인 환경이 미국 내에 조성되었습니다. 여러분, 마침내 백악관은요, 어제 이달 26일 일본을 방문하는 오바마 대통령 히로시마 평화공원을 방문한다 발표를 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바마의 히로시마 방문은요, 아베 정권의 역사수정주의 면죄부 주는 그런 꼴입니다. 아베 권력은 이미 태평양 전쟁 A급 전범을 단죄한 도쿄 재판에 대해서 과거사 검증을 시작했잖아요. 평화헌법 개정 추진 통해서 전쟁할 수 있는 나라로 지금 거의 다 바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바마 대통령의 히로시마 방문은요, 전쟁 피해국 이미지를 극대화시켜 일본이 보통 국가로 거듭나려는 아베 권력의 외교적 꼼수 이벤트에 날개를 달아주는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는 아직 분단이지요. 일본으로부터 참혹한 피해 국가임에도 아직 우리는 어떤 사과나 사죄를 받아내지도 못했었습니다. 여러분, 미국의 유태인들이 홀로코스트라는 인권 문제를 갖고서 전범 국가인 독일의 머리를 숙이게 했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나치가 이 땅에 발을 붙이지 못하도록 철저하게 막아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미국의 한인들이 일본군 강제 성노예 문제를 갖고서 일본의 머리를 숙이게 하여서 더 이상 일본의 군국주의가 이 땅에 발을 붙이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 미국의 정치권을 겨냥해서 이 위안부 문제를 인권 문제로 물고 늘어져야 할 텐데요. 여러분, 왜 자꾸만 한국이 미국으로 들어와서 위안부 문제를 하도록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얘기 있습니다. 서울 안 가본 사람이 이기는 세상. 이 참으로 답답하기 짝이 없습니다. 감사합니다.